창세기 44장 18절로 34절 말씀. 오늘 말씀은 다시 도둑으로 몰린 형제들 중에 유다가 간청하고 있고 또 인질을 자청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. 오늘 말씀은 유다의 간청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 유다가 간청하고 있습니다. 18절 말씀에 발언권을 유다가 얻고 말합니다. 이 아들은 아버지가 노년에 얻은 아들이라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소개합니다. 또 그 아들을 데려가지 못하면 아버지가 죽을 수 있다고 말을 합니다. 그래서 아들이 못 가면 우리 아버지가 다시 얼굴을 볼 수 없고 자신들이 다시 아버지 얼굴을 볼 수 없다고 사정을 합니다. 사정사정하는 것입니다. 또 27절 말씀 보면 아버지는 이 아들과 함께 그 한 아들과 함께 또 이 아들마저 잃게 되면 말할 수 없는 슬픔에 잠기게 될 것인데 이 아들이야말로 아버지의 생명과 같은 아들입니다 라고 소개를 하면서 간청을 합니다. 한마디로 말하면 이 아들이 못 가면 우리 아버지는 돌아가십니다. 그리고 이 아들은 아버지가 노년에 얻은 아들이기 때문에, 그리고 어머니가 이 아들을 낳다가 돌아가신 그 사정이 있는 아들이기 때문에 특별히 이 아들은 아버지에게 정말 필요한 사람입니다. 대신 자신이 인질로 남겠으니 자신을 여기다가 잡아두고 이 아들을 보내주시기를 바란다고 간청을 합니다. 그러면서 유다는 자기가 나서서 이제 인질이 되고 다시 34절에 강조하기를 두렵건대 두렵건대 제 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볼 것입니다. 저는 그게 두렵습니다. 그러면서 이 아들을 꼭 보내주시기를 요셉에게 간청을 합니다. 여기서 보면 상대가 자기 동생 요셉인 줄 모르기 때문에 또 그 요셉이 지금 그 형제들을 더 좀 보기 위해서, 형제들에게 가정의 사정을 더 알기 위해서 지금 형제들을 이렇게 붙잡아 두고 있는 사정인데도 불구하고 형제들은 그것을 모르기 때문에 자기들이 지금 이건 누명을 쓰고 완전히 도둑이 되어서 이제는 살 길이 없구나 라고 하는 절망감에 빠져 있는 것을 봅니다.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진행이 되어도 알지 못하면은 그 은혜는 은혜가 아니고 두려움이고 또 고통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형제들이 받는 고통은 지금 하나님의 은혜가 진행됨에도 불구하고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받는 고통이 되고 있습니다. 또 하나는 절망적일 때, 그리고 뭔가 이제는 뭐 끝이 훤히 보일 때, 그런데 정말 그렇게 되면 이건 가정에게도 불행이고 자신에게도 불행이고, 그리고 모든 것들이 결론이 보이는데 헤쳐나갈 방법이 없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? 헤쳐나갈 방법이 없을 때 여기 유다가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간청하는 것밖에 없습니다. 간청하는 거죠. 우리는 이것을 강청하는 기도다라고 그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. 강청하는 겁니다. 한마디로 살려주십시오. 그거죠. 하나님, 제가 잘못했습니다. 제가 모든 것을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. 하나님, 제가 잘못한 거 아는데 저를 징계하셔도 좋고 어떻게 해도 다 좋습니다. 그러나 살려만 주십시오. 지금 모든 형편에서 하나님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. 그것이 지금 유다의 모습입니다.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. 한마디로 그것입니다. 사정을 왜 이야기합니까? 자기가 도둑인데 도둑으로 물렸으면은 억울하면은 우리는 도둑이 아닙니다. 계속 그 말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런데 이것은 이제 도둑이 아니라고 말해서 될 일이 아니구나. 모두가 깨달은 거예요. 유다가 깨달은 거예요. 그러니까 유다가 자기가 나서서 잘못했습니다. 그런데 우리의 사정이 이렇습니다. 살려만 주십시오. 우리 동생을 꼭 보내주시기를 바랍니다. 저희들이 잘못한 거 압니다. 그러나 우리가 사정이 이러니 좀 살려주십시오 하면서 요셉의 바지가랑이를 잡고 사정하는 모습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는 유다가 예수님의 조상이거든요. 그런데 유다는 장남은 아닙니다. 그런데 유다의 희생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. 유다가 자신을 희생하는 거잖아요. 물론 유다가 광야 생활할 때 잘못된 모습도 있고 연약한 모습도 있었고 그렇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가 가끔씩 성경에서 쑥쑥 나오면서 중요한 일들을 감당하는 것을 봐요. 여기서는 희생하는 것입니다. 그 유다 지파의 그 내면에 있는 그 유전적 본성 중에 하나는 희생입니다. 희생. 그래서 유다가 자신이 장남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형제들 중에서 자기가 짊어지고 이 어려움을 자기가 희생함으로 형제들이 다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어 가고 있습니다.
바로 유다의 행동을 우리는 눈여겨봐야 됩니다. 이 유다의 모습이 나중에 그의 가문의 그의 후손들에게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게 하는지 우리는 눈여겨볼 수 있습니다. 오늘 한 가지 적용을 합니다. 결론이 뻔하고 방법이 없을 때는 강청하는 기도해야 합니다. 하나님 살려주십시오. 하나님 저를 붙잡아 주십시오. 이것이 살 길입니다. 우리가 한 주간을 지내면서 우리 하나님께는 그렇게 사정하면 하나님이 자비하시고 은혜로우시고 사랑이 풍성하기 때문에 또 붙잡아 주십니다. 용서하십니다. 그래서 그 하나님의 본성을 알고 품성을 잘 알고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과 교제하시면서 승리하신 하루가 되시기를, 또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